안녕하세요 여러분, 물고기 장수입니다. 오늘 1월 9일이고요. 물때는 9물입니다. 네, 오늘은 생선이 좀 많이 나왔어요. 또 어떤 생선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소형 안강망이 2척, 안강망이 14척, 그리고 유자망이 12척, 자망이 4척, 총 32척의 배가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. 배가 많이 들어와 있고 한 7800상자 정도 이렇게 생선들이 들어와 있습니다. 생선도 오늘 많이 들어와 있네요. 먼저 보여드릴 생선은 오늘 병어입니다. 병어들이 이렇게 또 큰 사이즈들은 많이 없고 자랭이 병어가 좀 많이 보이고 있고요. 이렇게 갈치도 좀 들어왔는데 마리 갈치가 조금 소량이 있고 나머지들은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의 갈치들이 소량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성대와 찌치, 삼치도 좀 보이고요. 여기 백조기, 그리고 밴댕이 좀 보이네요. 밴댕이, 농어도 좀 보이고요. 그리고 참돔, 조기, 뭐 장대도 보이고, 이쪽도 가자미, 뭐 우럭, 통치, 딱돔, 장어, 뭐 여러가지 생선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오늘은 전체적으로 뭐 잡어들을 많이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. 이렇게 등태거도 소량 보이네요. 이쪽도 뭐 마찬가지입니다. 갈치는 소량만 있고 대하 한 상자 보이네요. 대하가 지금 가격이 엄청 비싸더라고요. 저쪽으로 자랭이 병어들이 많이 모이고 있고, 조기들은 이렇게 바라조기 조금 소량 있습니다. 우럭, 장대, 밴댕이, 아귀도 좀 보이는데요. 여기 복어들 조금 보이고요. 쫄복과 참복 이렇게 좀 있습니다. 네, 저기 간재미도 조금 보이고요. 아귀가 조금씩 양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네, 지치와 성대, 그리고 여기는 멸치도 조금 있네요. 멸치를 지금 여기 뒷게 뭐 여기 다른 항구 쪽에는 이렇게 뭐 멸치를 잡으러 온 배들이 멸치를 못 잡고 있다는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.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멸치가 이제 뭐 조기나 갈치들이 멸치를 좀 많이 먹고 사는데, 멸치가 잘 없다 보니까 지금 갈치나 조기가 많이 안 들어오는 것 같다고 그렇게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네, 조기도 좀 보이고요. 네, 여기 대하, 우럭, 여기는 낙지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갑오징어도 있고 뭐 3종 세트네요. 그리고 밴댕이 아기들 많이 보이죠? 네, 삼치도 보이고 여기 뭐 고등어도 소량 보입니다. 네, 장어, 낙지, 우럭, 통치도 소량 보이고요. 조기들은 저쪽에 좀 작은 조기들이 있고 요 앞에는 칠석조기도 조금 보이네요. 예, 갈치들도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절반은 이렇게 풀치들, 나머지는 조금 큰 사이즈들 보이고요. 자랭이 병어 많이 보입니다. 네, 농어도 좀 많이 보이고 있고요. 농어가 이제 또 많이 나오니까 통치가 거의 안 보이네요. 이쪽도 농어 보시면 이렇게 점이 있는 농어가 있고요. 점이 없는 농어가 있는데 점농어와 민농어라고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경매를 보고 있고요. 조금 서로가 조금 다릅니다. 뭐 똑같이 생겼는데 점이 있고 없고 차이로 조금 맛도 다르고 가격도 좀 많이 달라요. 네, 병어들, 자랭이 병어들 많이 보이죠. 네, 이쪽도 뭐 잡어들이 많이 보이네. 아기들, 그리고 상어도 좀 많이 잡아오셨네요. 이쪽은. 이쪽 배는 뭐 전체적으로 많이 잡았는데 상어와 아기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고, 네, 상어들. 상어도 저거 좀 껍데기 벗겨가지고 말려서 이렇게 쪄 먹으면은 살이 많아가지고 맛이 있더라고요. 예, 이쪽은 농어들 좀 많이 보이고 있고, 이쪽도 역시 농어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전체적으로 안강망 배에는 농어가 많이 나왔네요. 그리고 이쪽 배는 갈치를 좀 잡아 오셨는데 큰 사이즈의 갈치들과 여기 작은 사이즈도 풀치들 이렇게 보이는데 풀치들이 훨씬 많죠. 덕자와 병어가 이렇게 좀 나눠져 있습니다. 달병어도 보이고요. 여긴 참돔, 아주 작은 사이즈의 참돔들 좀 보이고, 아귀와 장어, 여기 장어는 뭐 갯장어와 붕장어 이렇게 두 종류 나와 있고요. 여기도 갈치들 좀 보이네요. 여기는 고등어가 좀 많이 나왔는데 아주 작은 사이즈들, 뭐 고등어 새끼들 이제 고도리라고 부릅니다. 고도리. 그런 사이즈들 막 좀 보이고 있고요. 예, 조기들 좀 나와 있는데 아주 잔 사이즈의 잔조기들, 바라조기들 있는데 아주 잔 사이즈들. 그리고 여기는 칠석조기 소량 좀 있습니다. 칠석조기 있고 통치, 우럭도 좀 보이고요.
네, 여기는 아귀, 그리고 등태고 간재미, 상어도 좀 보이고요. 쥐치, 네, 갈치도 소량만.
네, 오늘 유자망배가 12척이 들어왔는데, 조기는 한 1000상자 정도밖에 안 돼요. 나머지는 다 잡어들인데, 잡어들은 오늘 고등어가 좀 유난히 많이 보이고 있고, 갈치는 많이 없습니다. 갈치는 많이 없고, 뭐 준치도 조금 있고, 뭐 달병어, 백조기, 장어, 고등어, 뭐 삼치, 뭐 아귀도 있고 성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잡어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고요. 보여드렸다시피 아까 조기는 좀 큰 사이즈들 위주로 좀 많이 나와 있는데, 지금 큰 사이즈들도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. 올 가을 같은 경우에는 백미조기가 좀 저렴한 편이었거든요. 그나마 이제 딴 조기들보다는 백미조기는 좀 저렴한 편이었는데, 백미치고는 지금은 좀 조금 가격이 많이 올랐네요. 많이 올랐고, 그리고 안강망배는 오늘 뭐 역시 병어가 좀 많이 보이고 있고, 조기는 소량만 아주 잔조기들, 바로조기들 그렇게 좀 빠져 있습니다. 빠져 있고, 갈치 같은 경우도 아예 마리갈치거나 아니면은 이제 풀치들 좀 보이긴 하는데, 배 몇 척은 좀 사이즈가 좋았는데 몇 척은 조금 사이즈가 조금 잘긴 했어요. 잘긴 했지만 그래도 선도는 좋고, 갈치들이 조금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농어가 많이 나오고, 안강망배는 농어가 많이 나오고, 통치 같은 거는 거의 보이질 않네요. 뭐 갑오징어 이런 것도 거의 지금 없고, 아귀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귀가 지금 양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오늘도 역시 뭐 안강망도 잡어들이 아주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. 차에서 내렸는데 아침에 나올 때부터 그냥 날씨가 조금 푸근하다 해야 될까요? 새벽인데도 그렇게 날씨가 춥지 않고 좀 많이 푸근해졌는데요. 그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좀 쌀쌀한 거는 다 있습니다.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그런 하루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